Electrodrive Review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는 미래로 한 걸음 더 들어갑니다. 미국에서 만들어진 가장 대담하고 혁신적인 플라잉카 프로젝트, 바로 Moller Skycar M400입니다. 이 차량은 자동차와 헬리콥터의 경계를 완전히 지우고 앞으로 하늘에서 이동하는 방식을 새롭게 정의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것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내일을 미리 보여주는 비전입니다. 스카이카 M400은 헬리콥터처럼 수직 이착륙을 할 수 있는 비행 차량으로 초경량 구조, 공기역학적 디자인, 그리고 4개의 덕트 팬 엔진을 결합해 높은 안전성과 효율적인 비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통적인 헬리콥터가 거대한 로터 블레이드를 사용하는 반면 M400은 각기 독립된 엔진으로 구동되는 4개의 덕트 팬을 사용해 균형 잡힌 상승력과 추진력을 만들어냅니다. 이는 안전성을 높이고 소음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외관은 마치 SF 영화에서 바로 나온 것 같은 모습입니다. 콤팩트한 항공기 형태의 바디, 중앙에 위치한 버블형 조종석, 고광택 복합 소재 패널, 그리고 차량 양쪽과 후방에 배치된 4개의 팬 하우징이 균형 잡힌 리프트를 제공합니다. 이 디자인은 시각적으로 이 차량은 하늘을 위한 기계다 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자동차라기보다 미래형 제트기에 가깝습니다. 넓게 감싸는 곡선형 창문은 탁월한 시야를 제공하고 조종 장치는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디지털 비행 인터페이스, 자동 안정성 제어 시스템, 보조 내비게이션 등이 적용되어 일반 운전자도 쉽게 비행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스카이카 M400은 4개의 로타파워 로터리 엔진으로 구동됩니다. 이 엔진은 작고 가벼우면서 강력한 출력이 특징이며 덕트 팬을 회전시켜 수직 이착륙을 가능하게 합니다. 예상 최고 속도는 약 시속 560km, 최대 비행 고도는 약 11,000m로 이는 대부분의 헬리콥터보다 뛰어나며 소형 제트기 수준의 성능을 목표로 합니다. 또한 로터리 엔진의 높은 출력 대비 무게 효율 덕분에 연료 효율성도 상당히 우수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안전성 역시 스카이카 개발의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4개의 팬이 각각 독립된 엔진을 사용하기 때문에 하나의 엔진이 고장 나더라도 비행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완전히 밀폐된 덕트 팬 구조는 이착륙 시 위험을 줄여줍니다. 컴퓨터 기반의 안정성 제어 시스템은 비행 중 지속적으로 균형을 잡아주며 조종자가 부드럽게 하늘을 이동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Moller Skycar M400의 진짜 목표는 교통체증 없이 빠르고 자유롭게 이동하는 새로운 시대를 여는 것입니다. 집 앞에서 바로 수직 이륙해 도시 위로 떠오르고 직선 경로로 빠르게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미래, 그것이 바로 이 프로젝트의 비전입니다.
스카이카 M400은 아직 개발과 인증 과정에 있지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플라잉카 프로젝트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혁신, 상상력, 그리고 미래를 향한 미국 기술의 도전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작품입니다. 상용화가 되든 전설적인 프로토타입으로 남든 하나는 분명합니다. 스카이카 M400은 미래의 이동수단의 기준을 다시 쓰고 있습니다. Electrodrive Reviews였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놀라운 미래형 머신들과 기술을 계속 소개해드리겠습니다.